안녕하십니까, 김형진입니다. 이번 주 시작은 참 좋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었던 것 같은 그런 상승세를 시도하고 또 큰 장의 특징인 대형주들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점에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좀 잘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이제 시작하면서 외신 쪽의 내용들 정리해 보니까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채권 시장에 대해서 overplaying 하고 있다라는 그런 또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recession을 대비한 그런 채권의 강세, 이런 모습들이 오버하는 모습이다. 그리고 또 그 중에는 숏커버 물량도 있다. 마치 원유 시장 쪽에서 나타났었던 그런 모습 같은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한번 10년 미국 거요. 10년물 국채선물 이렇게 한번 다시 보면은 여기 저항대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요 푸른색 박스권요. 여기 저항대에 들어서면은 좀 어느 정도 이익 실현을 좀 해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제가 물량 많은 사람들, 많은 분들만 그렇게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 8월 잭슨홀 미팅 이때 무너졌던 시세를 지금 회복한 것 뿐이고, 조금 더 회복을 한다면은 이 8월 초 정도 시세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그게 한 2차 랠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칫 물량 충분히 확보하지 못한 분들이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닥쳤던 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물량 많은 분들만 이제 트레이딩 매도를 하고 아래쪽 이쪽에서 다시 재매수하는 그걸 목표로 삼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시장 흐름은 이 금리하고 완전히 이제 벗어나서 다른 얘기 쪽으로 가기는 좀 아직 일러 보입니다. 연말금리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렇게 보시면은 기준금리 이제 438% 확률이 대세입니다. 여기가 36.8%를 기록하고 있고요. 438 bp가요. 그리고 그것이라면은 금리를 두 번 내리는 거죠. 그리고 여기 400에서 425, 375에서 400까지도 이제 확률이 좀 많이 올라왔어요. 5.3%까지. 그게 이제 450, 475하고 서로 주고받고 있더라고요. 요새 최근에 이 확률 보면 425, 450은 그냥 그대로 있고, 요 아래쪽 두 개하고 위쪽에 450, 475가 서로 이제 확률을 주고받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두 개 더하면은 얘보다 크고요. 그래서 425 이하 확률이 지금은 오히려 더 큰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 쪽하고는 점차 이제 앞으로는 영향력이 금리가 점차 좀 줄어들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번 주 일정 한번 살펴보면은요. 국채 입찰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4월 전반부 쪽이요. 그래서 3년물이 여기 4월 11일, 10년물이 4월 12, 30년물이 4월 13 이렇게 예정돼 있고요. 3년물이 400억, 10년물이 320억, 30년물이 180억 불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3일 이후에 30년물 발행 이후에는 이제 19, 20으로 이어지는데 이건 뭐 다음 주 거니까 그때 가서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Fed 인사들이 오늘 밤에 뭐 존 윌리엄스 뉴욕 Fed 총재부터 시작해서 뭐 줄줄줄 나오고 뭐 금요일날 크리스토퍼 윌러 연준 이사도 나오시고 뭐 이러시는데요. 일정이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데도 있고 뭐 안 나와 있는 데도 있고 한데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그런 일정을 놓고 봐도 그렇게 위협적으로 발언이 나올 만한 그런 모임은 아닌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파악이 안 되는 그런 일정을 뭐 이렇게 명기하지 않은 그런 Fed 인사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는 사실 그렇게 의미 있는 발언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기는 좀 힘들기 때문에 좀 마음을 놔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금리 쪽에 대한 그런 정책적인 얘기가 성장 쪽으로 옮겨가는, 제가 주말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위협적인 발언보다 좀 긍정적인 발언 쪽으로 스탠스가 옮겨가는지 오히려 그걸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경계심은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분들 또 갑자기 시장 흐름에 따라서 말씀을 또 다르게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일단 뭐 조금씩 좀 경계심은 가지고 있되 기대심도 한번 가져볼 필요가 있다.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날지요. 그리고 오늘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 거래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콜옵션 쪽에서 좀 의미 있는 변화가 나타나고 있고요. 풋옵션 쪽은 계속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방 경직성은 확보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연동해서 달러 선물도 매도 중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국채 쪽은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데 수량은 크지 않지만 오늘같이 이제 조정받고 있는 모습에서 매수하고 있다는 그 모습 한번 좀 의미 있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옵션 쪽을 잘 살펴보면요. 장 초반에 327 콜도 사고 330 콜도 사고 해서 이게 뭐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들게끔 했는데 바로 또 327 콜하고 330 콜 그냥 매도가 나오면서 어느 정도 청산이 들어갔고, 그 이후에는 322 콜까지도 내가격 쪽으로 들어가서 사고, 등가격에 해당되는 이제 325 콜도 사고, 근데 이제 327 콜을 매도하면서 330 콜 매수를 하는 이런 백 스프레드 같은 모습, 그 다음에는 325 콜을 또 추가로 또 사는 그런 모습. 결국 정리를 하면 322를 사고 325 사고 327 매도하고 330을 매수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박스 스프레드 같은 형식을 취하고 있되 상방 쪽으로 이탈해도 계속 이익이 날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을 지금 쥐고 있다. 결국 327 이상에서 끝나면은 외국인은 이익이 나는, 그리고 가장 이익이 많이 나는 구간은 327에서 330 정도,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이번 주 일정이나 외국인 투자자 쪽에서 파생상품 만기일을 앞두고 하는 트레이딩 포지션을 놓고 봤을 때는 좀 긍정적인 생각으로 시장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